삼계탕 준비합니다. 탕 한 건 좀 올려보게. 찹쌀을 하고 해놓은 거거든요. 원래 마늘 넣고 하면 정말 보양식.
음,
보양 육수가 약성을 발휘하기 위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오, 응,
다듬는 거.
홀이고 양쪽으로 이제 의자를 놔뒀거든?
잠깐만, 잠깐만요.
응.
이게
춤추려고 또 대기하고 있어. 누가 와서 잡아줄까 하고
어우, 잘 안 들어, 칼이.
아,
여자는 기다리고 남자는
음,
왜냐면 이 속에 걸 빼야 돼서.
누구 하나 잡을까 하고 돌아다니고.
음,
이 속에 이런 거 다 빼야 냄새가 안 나거든.
어지러워 쏘더라.
이런 거, 이런 거.
뭐가 많구나.
응, 이런 거 다 빼야 돼.
한 번은 가볼만해.
응?
이런 거 빼고, 이 기름 많잖아요.
어떤 데인가 하고 한번 가볼만해.
이런 거.
예.
이런 거 다 떼내고.
근데 가서 오래 못 있어,
이거.
음,
형나.
그러면 기름 막 둥둥 뜨거든, 이게.
전에 가서.
이런 거 다
어.
음,
잘라내야 돼, 이런 거.
나는 가면 술 먹으니까
이런 거.
아유, 기름 덩어리들.
기름 덩어리 잘라내고, 이렇게.
식당에 막 사람이 막 돗대기 시장이야, 돗대기 시장. 사람이 많아가지고.
소주는 얼마씩 팔아?
4,000원.
응?
4,000원.
이런 거 잘라내야지 깔끔하잖아. 그리고 요거.
거기는 음식값은 싸.
닭,
음,
노인네들 오기 때문에
어,
이거 제일 안 좋은 거, 이거.
비싸면 안 오잖아.
이거
어.
어,
잘라내고, 이것도 다 잘라내야
여기는 7에 2만 원이면 2만 원이야.
5만 원?
기름기가 안 떠서 좋아.
2만 원.
2만 원?
어떤 사람들은 닭 껍질 좋아하는 사람들은
가면 4시, 5명이 먹어.
5명이 먹어.
그거 왜 떼어내냐고 막 그러는데,
4시.
음,
이거 떼어내야지 깔끔하니 좋아요. 그리고 이 닭
노인네들
음,
날개 요건 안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맨 끝에는 안 먹죠.
해야 돼.
응, 요거는, 응, 요거는 먹으면 뭐 옛날에
어, 요거는 치킨에서 와도 안 먹어요.
그러면은, 그런 데 가면은,
뭐 이거 먹는다고 풍이
맞아,
그 뭐야,
걸릴까마는,
맞아, 맞아.
춤추는 신발
응, 그래서 안 먹는 거,
그런 얘기
신고 가야
응,
들었어요.
되잖아. 운동화.
안 먹고, 근데, 응, 풍
풍이었나요? 치매 아니었나요?
아니야?
아,
이렇게 운동화 신고 와도 돼?
걸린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게 뭐 그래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좋지 않은 거니까.
<laughs>
여기도 기름 이렇게 다 잘라내버리고.
이런,
그럼
뭐야,
음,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이런 거.
스포츠 댄스 비슷한 거 있어.
어,
그런 거 춤추는 데가 또 있어.
어허.
신기하다.
응, 이렇게 해서 다 잘라.
어쩐지 처음 봐요.
응, 이렇게 잘라내고, 일로 와.
그런 사람들 유치시키기 위해서 홀에다가 한쪽으로 이렇게
여기를 다 파내야 돼. 이거, 이런 거 있거든, 이런 거. 이런 거 세제, 이런 거 피떡, 뭐 이런 거에서 냄새가 나니까 이런 거 다 파내야 돼.
음,
안 되면 손가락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도 깨끗이 파내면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나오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봐봐.
음, 음,
이런 거, 이런 거 다 까내야 돼. 이런 거.
댄스가
뭐, 삼계탕집 가면 그냥 이런 거 일일이 다 손 못 보거든. 깨끗하게.
오, 그런 게 있구나.
응, 응, 응.
어,
이렇게 해서 다 깨끗이 해서 해야 돼.
보기에도 좀 지저분하네요.
응, 응, 응.
그리고 아,
그리고
깨끗하잖아요, 속이.
음,
이렇게
얼음 많이 만데 그래가지고
잘 파서 그래야지 국물도 맛있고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나요. 이런 식으로 해야.
여러 가지가 있어.
됐어.
신기하다.
하나 했으니까 하나는 똑같으니까요.
아니 그 유행을 다
음악 좀 틀어.
마늘 이건 씻은 거 마늘 좀 몇 개 넣고
음,
음악 틀어.
내가 형 들려주려고 어저께 하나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음악 틀어.
찹쌀을 한 줌만 이렇게 넣어서
내가 저 끄게.
요거밖에 안 들어가요? 좀 더 들어가면
많이 안 들어. 이게 밥이 이렇게
먹었는데
붉겠다.
밥이 이렇게 불잖아.
음.
꺼 빨리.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응. 잠바를 아시나요, 박쌤?
저 처음 들었어요. 방금 보여주시는 거.
나도 처음 들었다. <laughs>
구멍을 저렇게 뚫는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다 끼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 그래.
이렇게. 근데 여기를 이제 그 삼계탕 집에서는 여기를 안 잘랐기 때문에 쌀이 안 나오잖아요.
음, 그쵸.
여기 조금 나와도 상관이 없는데 거기서는 이제 모양을 보니까 그 사람들은 맛도 맛이지만, 모양을 보니까 우리는 모양보다는 깨끗하게 하는 걸 원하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넣으면 돼요.
음, 보기 좋아야 되니까.
우리는.
음,
요거는 그냥 넣고 이건 시범 삼아서 그냥 한 거예요.
그 개화동이라고 있거든?
음,
거기서 이제 그 옛날에 거기
원래는 요것도 막 끈으로 묶고 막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
옛날에 그런 거 한두 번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있잖아.
음,
그게 등 쪽에 씻어지지 않아가지고 너무 지저분한 게
메기 매운탕 하는 집이 있었어.
음,
많다는 거지.
음.
어, 좋다.
그래서 메기 매운
잘 우려낸 약재료는 건져내고요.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 꿀꿀대기 봤어.
삼계탕 육수물로 물을 사용할 겁니다.
와,
이거 연주하는 작년에
아, 예.
부자들이죠.
안양 그 저기 좀 가면 배부르수라고 있거든?
어, 그래, 있어.
근데 거기 쭉 들어가면서 카페가 여러 개 있어.
어, 그래?
그 최진이가
선생님, 저도 뭐 따로 할 일 없어요. 여기서 도울까요?
까세요. 그거 파 같이 까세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시간이 안 해도 돼요. 같이 해야죠.
아, 배워, 그럼.
준비된 재료를 한 솥에 넣고 팔팔 끓여주기만 하면 맛있는 보약 같은 녹두 삼계탕이 준비되었는데요. 재료는 식성과 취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
눈물 나. 가가지고 이게 언제,
자기에 맞게 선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맛있게 죽도 끓여서 이렇게 드시면 몸 보양도 되고 여름나기 한결 편하실 거예요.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서 삼계탕 드시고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면 좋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1000분의 구독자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보약 같으네. 국물이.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면 좋겠어요. 오늘도 좋은 시간, 남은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